언제 만나기로 약속했어? 언제 만나기로 약속했냐고요?
무슨 약속?
효진이가 좋아한다는 선배 검사요.
효진이가 소개할 때까지 기다려. 두 사람 합의도 안 했는데 부모들이 먼저 만나자고 하는 거 실례야.
당신 어제 일로 아직도 나한테 화났어요?
그래, 화났어. 그리고 앞으로 춘복이하고 윤식이 보고 싶지 않으면 보지 마라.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내가 어떻게 지내는 것도 상관하지 말고. 당신 더 이상 춘복이한테 무례하게 구는 거 정말 보기 싫어.
친구가 그렇게 없나? 개똥이 같은 사람을 붙여주게.
미호야!
아, 아줌마! <laughs>
아유, 추운데 수고가 많네.
이젠 손에 익어서 할만해요. 오늘 점심 메뉴는 뭐예요?
김치찌개?
와, 맛있겠다.
미호가 맛없는 게 뭐야?
에이, 없죠. 아줌마가 해주신 건 특별히 다 맛있고요. 맛있고요.
<laughs> 아이고, 밥 해주는 보람 있네. 이따 봐.
네, 이따 뵐게요.
어.
그래, 상엽이가 빈말할 사람도 아니고 재취업이 쉬운 것도 아니고. 그래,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어, 언제 왔어?
어, 조금 전에. 잠깐 괜찮냐?
어, 괜찮아. 지금 막 회의 끝났어. 아,
상엽아, 나 그거 해야겠다. 어. 직장 그만둔 거 집사람이 알아버렸다고 속 편하게 좋아할 때가 아닌 것 같아. 뭐든 해야겠어. 상엽아, 나 좀 도와주라.
아 그래. 어, 그럼 저, 내 저 담당 직원 연결시켜줄 테니까 절차를 한번 상의해봐.
고맙다, 상엽아. 응. 내가 이 은혜 잊지 않을게.
그래. 응?
고맙다.